이곳은 전라남도 영암군에 있는 한 식당. 10월까지만 맛볼 수 있다는 특이한 제철 생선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식사 돼요?
예, 몇 분이세요?
저희가 초손님인가? <laughs>
그러죠. 아침에 두 분은 잘 안 받은지 내가 지금
이때가 오전 10시, 오픈과 동시에 첫 손님이라 아직은 한적한데요. 메뉴는 보시다시피 짱뚱어 요리들, 가격은 공급량이 일정치 못하니 시가라 되어 있는데요. 이날은 회와 구이가 각각 5만원이었습니다. 어떻게 손질되는지 알아볼까요? 이게 요새 어디서 잡히는 거예요? 전에 이제 순천만 갔는데도 안 나와갖고 그때.
순천 쪽에서 잡지만 이쪽에 오는 걸 무안 쪽에서 많이 잡아요. 무안 증도 쪽에.
아니 이게 근데 손이 되게 많이 가지 않아요? 이 작은 거를?
손이 많이 가죠. 그 대신 이게 좋은 뻘에서 살고 서식을 하니까 굉장히 영양소가 많은 거예요.
네. 예. 아이고.
남자들한테 좋은 거잖아요.
아, 그래요?
이게.
항상 보면 꼭 따라다니는 말이 장어도 그렇지만 이렇게 생명력이 강한 것을 먹으면 남자의 정력에 좋대다나. 어쨌든 짱뚱어는 전라남도 일대에서도 오염이 되지 않은 갯벌에서만 서식하는 망두어과 어류입니다. 다 커야 20cm 남짓한 짱뚱어. 보기엔 이래 보여도 녀석들이 얼마나 강인하냐면 물 밖에서도 수시간은 너끈히 생존하는데요. 요 지느러미를 발처럼 이용해 갯벌을 기어다니는가 하면 포식자나 경쟁자를 만날 때면 이렇게 등지느러미를 잔뜩 치켜세우기도 하지요. 보니까 등을 따시는구나. 배가 아니라.
등 따서 먹어야지.
내장은 빼고요.
아, 내장 빼고.
보통은 생선배를 갈라 내장을 제거하는데요. 짱뚱어는 일명 등따기라고 하죠. 등을 갈라 손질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손질을 마치면 물에 한 차례 씻는데요. 이 작은 물고기를 하루 이틀 손질해 본 것도 아닐 테니 뭔가 능숙하면서 생소한 손놀림으로 내장을 꼼꼼히 빼어냅니다.
그 핏기를 잘 익혀야 돼.
예.
깨끗하게 먹으면.
이렇게 손질해 전반전이 마무리되고, 여기 말고 또 있어요?
없어.
짱뚱어? 없어요?
나중에 있어도 어디까지 못 팔아. 어디까지 못 팔아.
접시에 깻잎을 깔고 좀 전에 씻어둔 짱뚱어를 꼭 짜서 물기를 뺍니다. 내장은 제거됐지만 척추와 장가시는 그대로 있을 텐데요. 요걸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는데, 아, 이거 왜 두드리는 거예요?
빼. 그냥 빼기 그냥 도라지. 그래야 부드럽지.
알고 보니 뼈째 씹어먹는 회인데요. 완성된 모습은 꽤나 독특한 비주얼을 자랑하는데 이렇게 손질 과정을 보면 투박하기가 그지없죠. 게다가 저 핏빛 살점, 아니 자색 고구마 살결이라고 조금 순화해서 보더라도 그 어떤 생선에서도 보기 힘든 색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저게 어떤 맛을 낼지도 아직은 상상이 안 가는군요.
구이로 해주라 했어?
온 김에 다 먹어야죠. <laughs> 한참을 뒤적이는 사장님, 구이감을 고르는 기준이라도 있는 걸까요? 횟감용이랑 구이용이랑 뭐 따로 있는 건 아니죠? 큰 놈 아니면 큰 놈.
해주려고 내가.
따로 있는 건 그건 아니에요.
아, 횟감은 좀 작은 게 좋아요?
아, 저거 하나 다 똑같아.
똑같아요.
약간 자라도 통통한 걸로 하세요.
구이용은 가볍게 두드리고선 내장만 빼는데요. 잘 보시면 내장은 전부 빼는 게 아닌 쓴맛이 나는 쓸개만 손으로 훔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증도에서 잡아왔다는 짱뚱어입니다. 제철은 5월에서 10월까지라는데요. 이곳 영암군을 비롯해 순천, 보성에서 맛볼 수 있는 남도의 별미랄까요? 생김새가 특이하면서도 왠지 모를 측은함이 느껴지는 것은 왜일까요? 한편 식당에서는 반찬이 깔리고 있는데요. 식당 아무데나 들어가도 기본 이상의 맛을 한다는 전라도식 반찬들입니다. 그러고 보니 특별한 건 없어 보이네요. 어차피 메인은 짱뚱어라.
이거 어떻게 먹냐 하면 게장을 살짝 젖어가지고 요거 묻혀.
예. 예.
요거 묻혀갖고 들깨잎하고 싸서 마늘 꼬치 그럼 싸 먹으면서 열무 한 번씩 집어 먹으면서 들깨가루.
아, 예. 이거는 무슨 가루예요? 들깨가루. 아. 그리하여 짱뚱어 한 상차림이 완성됐는데요. 가격은 회와 구이가 각각 5만원씩으로 썩 저렴하다는 느낌은 없고 또 우리 가족이 먹기엔 버거운 양이지만 여러분께 이런 음식이 있다는 것을 소개해야 하기에 종류별로 싹 다 시켜봤습니다. 우선은 그로테스크한 비주얼로 시선을 끄는 짱뚱어 구이, 두 번째는 이날의 주인공인 짱뚱어 회인데요. 깨를 잔뜩 뿌려놓긴 했지만 저 특유의 보랏빛 살점이 맛을 더욱 궁금하게 합니다. 먼저 한 점 집어다 맛을 보는데요. 처음에는 간장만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별로 먹고 싶은 비주얼은 아니지. <laughs> 피칠갑 돼가지고. 이게 사실 피는 아니고 피는 다 이제 닦아냈는데 그 색깔이 원래 좀 뿔긋뿔긋해. 얘가 보랏빛이 나는데. 과연 맛은 어떨지. 야, 육질 되게 특이하다. 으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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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득. <laughs> 요 지느러미가 조금 먹시고 기본적으로 고기가 살맛이 되게 담백하고 깔끔해. 뭐 뻘에서 자랐다고 뻘내가 나거나 풋내가 나거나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는데 그 맛은 진하지가 않고 늘. 이제 현지에서 먹는 방법으로 먹어볼게요. 먼저 들깨가루에 잔뜩 묻히고 고추, 된장, 마늘을 얹어서 싸 먹어보는데요.
요양보호사 말고 돈 잘 계신다고 놀아주고.
복동이 가면 복동이 나팔란 거 전라도.
아, 되게 맵다. 근데 들깨랑 되게 잘 어울리네. 생각보다 들깨가루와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두둑 우두둑 식감이 있으면서도 짱뚱어 자체는 지방이 적어서 담백한 맛입니다. 자칫 심심해질 수 있는 맛의 여백을 들깨가루와 된장이 채워주는 느낌이랄까요. 매운 고추와 마늘까지 곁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지방의 풍미보단 식감으로 씹어 먹다가 소주 한잔 털어넣으면 딱 좋은 궁합이란 생각입니다. 확실히 뼈가 약해서인지 바삭바삭하게 씹히는 식감이 독특한 통뼈의 느낌이라 초장과도 잘 어울리네요. 초3 딸도 도전해본다고 해서 줬는데 표정은 영 안 내키는 눈치입니다. 응?
처음에는 전설적으로 조금씩 쓰다가 아껴 쓰다가 돈이 남더라.
그 농기계 저장
뭘 준비하고? <laughs> 그래도 편견을 가지지 말고.
마을에다 200만 원 기부를 해가지고.
꼭 집어 먹어.
와, 먹었어.
오.
500원 있어.
식감이 탱글탱글탱글하지. 특별히 살이 통통한 거를 골라주셨어. 그래서 이거 칼집 내가지고 이렇게 구웠는데 이거는 들고 항리가 보이듯이 뜯어 먹으면 되겠다. 공포영화야, 공포영화. 이거 봐, 공포영화, 공포영화.
어떡해.
어우야, 공포에 질려서 죽은 것 같아, 느낌이, 그치? 짱뚱어 구이는 마치 전쟁 나고 피난 가서 아무것도 먹을 게 없을 때 이거라도 먹어야 할 것 같은 비주얼이지만 막상 먹어보자 겉모습과 팩맛이 또 다른 그 무언가의 매력을 느껴보기에는 여전히 난해한 맛입니다. 같은 비용으로 갈치구이를 사 먹었다면. 다음 추석 때는 뭐 먹어요? 한번 씹어 먹어보려 했는데 네.
어디서?
원래 대가리도 먹을 수 있나요? 대가리?
잘 싹 먹어야지.
아, 그래요?
딱 묻혀 그래갖고 막 씹어서 먹어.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짱뚱어랑 친해지고 싶어서 여러 번 맛을 보며 또 음미해 보는데요. 우리가 평소 알던 일반적인 생선구이 맛은 없고 뭔가 밍숭맹숭한 살에 약간의 감칠맛 정도? 바짝 구운 껍질에서의 불향기가 좋고 아무튼 먹으면 먹을수록 생각이 많아지는 맛입니다. 이런 게 향토 음식의 맛 아니겠어요? 직관적이고 절대적인 호응을 받을 만한 맛이 아닌 지방 사람들이 어려서부터 늘 먹고 자라 익숙해진 그런 맛을 말입니다. 아빠가 먹으란다고 잘 따라 먹는 딸. 다 뜯어 먹어.
멧돼지겠지.
맛있어? 구이는 맛있어.
음식은 자주 만나요.
회는 별다른 코멘트가 없었는데 구이는 맛있답니다.
옛날에 조사에 있던 송무지요.
뜯어 먹어.
송무태.
응.
확산해.
박사 먹었어?
나도 못 먹겠어? 근데 구이는 먹어보니까 사실 특별한 맛은 없어.
면적산 식당이 다 좋아.
이게 뭐 기름이 많은 것도 아니고 포슬포슬한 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 왔을 때 이 지역에서 한 번쯤 맛볼 만한 별미? 그리고 5월에서 10월까지만 나니까 오신 김에 이게 뭐 일부러 와서 드실 필요는 없고 한번 짱뚱어 경험해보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생선기름을 너무 좋아해서일까요? 입맛이 까다로운 딸이 짱뚱어 구이를 잘 먹어서 의외였습니다. 양손으로 뜯어먹는 감성 탓도 무시 못하겠고요. 저도 먹다 보니까 뭐 그럭저럭.
짱도 잡을지도 몰라.
잡은 게 아니 못 간다 못 잡는다 못 가면 못 들어간게.
먹다 보니 짱뚱어탕이 나왔는데요. 시키지 않아도 기본으로 나온다고 하네요. 약간 의도치 않게 강매당한 느낌이긴 한데 이게 또 맛은 어우 상당히 좋았습니다. 추어탕처럼 갈아서 만들었는데 이 칼칼함과 구수함의 밸런스가 기가 막혔네요. 아, 짱뚱어탕 맛있어. 맛있어, 짱뚱어탕. 짱뚱어로 배불리 먹고 나가는데 어느새 들어찬 식당 손님들을 보니 확실히 지역민들에겐 평판 좋은 식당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식의 지역색도 뚜렷하니 좋은데 짐작하셨겠지만 이곳을 찾는 손님의 연령대가 좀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음식에 익숙지 않은 MZ세대분들에겐 그냥 독특한 음식이지 맛있게 먹을 정도는 아니거든요. 게다가 저희 가족은 여러분께 짱뚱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소개하려고 점심 식사로 11만 원을 썼는데요. 사실 이 가격이면 선택지가 참으로 많죠. 그래서 든 느낌은 저녁에 세네 명에서 술안주로 회와 구이를 드시는 게 낫고 좀 전에 맛본 짱뚱어탕이 상당한 맛이었거든요. 그러니 점심에 탕이나 전골 위주로 드신다면 짱뚱어의 매력을 알기에 충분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서울로 올라갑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도 짱뚱어탕 뭐, 짱뚱어탕 뭐.
없다면서. 여기 말고 또 있어요? 짱뚱어? 없어요?